엘비엘 다 오신 거예요? 아, 구리도 다 오신 거예요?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 기관들이 모였는데 아름다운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안전하게 우리가 잘 즐기는 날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다치는 사람들이 없도록 하나님 보살펴 주옵소서.
오월 일일 계절의 왕이라고 하는 이 좋은 계절이 시작되는 첫날에 그동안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일치해서 자기 역할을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체육대회를 하는 목적은 우승을 해가지고 상금을 타자라고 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프랑카드에 있는 것처럼 사랑 나눔입니다. 멀리 떨어져서 서로 보지 못했던 얼굴들 반갑게 맞이하면서 이기고자 하는 열정도 좋지만 나누고자 하는 사랑이 우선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고자 하는 일에 형통이 있기를 빌겠습니다. 재밌는 프로그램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어떤 기관에 입사한 지 삼 개월 안 됐다, 삼 개월밖에 안 됐다 하신 분들 앞으로 조금
친목을 도모하고 사랑의 원자탄을 터뜨리기 위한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으로 하나가.
즐거운 하루를 위해서 목사님을 위시하여서 뒤에 이 많은 경품들 보이시죠? 네. 다 이렇게 자비 내셔가지고 준비해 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뭐 국차도 있고요, 인덕션도 있고요. 아주 중요한 거 맞습니다. 인사 말씀을 한 말씀 드려야 되는데, <laughs> 예, 사장, 사장 게임 하시느라고 고생들 하셨고요. 십육 년, 십육 년 동안 몸풀기만 해오신 우리 몸풀기의 달인이 계세요. 몸풀기의 달인 나사 박성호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나사 박성호 선생님 몸풀기. 예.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그 상태로 목 돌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